친구랑 맛있는 스시 먹으러 왔습니다. 이 친구도 이제 좀 있으면은 유튜브 시작하려고 별거 없는 제가 이것저것 가르쳐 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좋죠. 아,
파이팅!
자, 장에 가서 원하시는 거 골라주시면 됩니다.
고양이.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없으시면 다른 종류도 있으니까 말씀하세요. 종류가 많으니까.
짜잔.
고양이 괜찮으세요?
네.
자, 보셨고.
시원하다.
오늘은 특별히 금주 해제 서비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술 먹으니까 맛있다. 아, 사 개월 만에 술 먹네.
사 개월?
네.
너 예전에 막 올렸잖아, 술 먹는 거.
저 그거는 아니요, 그거는 그때 저 사이다만 먹었어요.
그게 사 개월 전이야? 아, 그랬어?
네.
사 개월 동안 술 안 먹었어?
네.
여자 때문에 사 개월 동안 술 안 먹고 이것도 참. 에휴. 친구분이시죠?
네.
동갑?
네.
형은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 없는데? 야, 이거 말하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그러니까.
아유.
형, 형도 이거 그거 있는데, 초상권 있는데.
<laughs> 일단 찍고 나서 원치 않으면 편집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브로.
예.
오케이.
오케이, 맨.
오.
제주도산 녹동이고요. 스시는 제가 간장을 발라드리니까 그냥 드시면 돼요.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음.
유튜버 세상스. 국물 맞춰드릴게요.
음, 하나에 한 잔이지.
바로 짜네? 아, 빡세네 이 친구. <laughs> 하나에 한 잔이라네.
하나에 한잔 하면 오늘 그렇지. 왔으니까 취해서 가라. 벤자리입니다. 제가 소금을 올려드릴 건데요. 소금이랑 와사비 해 드시거나 간장에 와사비 해서 드시면 되고요.
음,
두 종 하나씩 드셔보시고 취향껏
그냥 소금에 찍어 먹으면 되는 건가요?
소금 와사비 해서 한번 일단 드셔보시고.
소금이 말돈이라는 소금인데 음, 약간 훈연향도 있고 되게 좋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나 한 달에 한 번씩 오마카세 먹으러 와야겠다.
웃기고 있네.
알았어, 두 달에 한 번씩.
아, 아무튼
두 달에 한 번씩.
네, 두 달에 한 번.
음,
다음 달은 네가 사.
음.
응, 한 거 들으셨죠?
백수한데.
아, 듣긴 했는데
<laughs>
네.
아니, 물음이었어, 물음.
응?
응?
약속은 원래 깨라고 있는 거지.
<laughs> 그런가.
이게 내 편 없.
뭘 좀 아시네.
여기 그냥 내 편이 없구나. <laughs> 여기 내 편이 없는 곳이었어. 짠.
야, 이제 너 스물여덟이냐?
네.
많이 먹었다.
형이랑 스물한 살 때 봤는데. 나 청담동에서 너 그때 오지 않았나? 청담동에서 있을 때? 한 번인가 두 번 오지 않았나?
응, 칵테일?
아니, 칵테일 말고 그 레스토랑 있잖아. 우리 이모가 하던데.
난 기억이 안 나네.
그 내가 레모네이드 만들었잖아. 관심이 없지.
별로 안 친한 것 같은데 두 분이 이게 같이
그냥 알고 지낸 지 지금 팔 년이 되는데요.
조용히 이렇게 식사하실 사이는 아니신 것 같은데 별로?
어? 응? 내가 맛있는 거 사준다니까 나가지?
그치, 그러겠지. 딱 봐도 그런데. 자, 열흘 동안 숙성한 광어입니다.
음, 이것도 소금에 찍어 먹어요?
음, 소금 한번 해보시죠.
음,
소금 아까 마음에 드셨으면 한번 그렇게 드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소금 와사비에서. 와사비는 살짝만 하세요. 기름이 별로 없으니까요. 자연산 광어고요. 음, 열흘 동안 숙성한 다음에 다시마로 한 번 더 숙성을 합니다.
음.
끝에 이제 다시마 감칠맛이 살짝 올라오시죠.
맛있어.
와. 이거 알았어, 이거 세팅하란 말이야, 이렇게. 어?
자, 시마아지입니다. 시마아지는 일주일 숙성한 거예요.
이건 어떤 생선인 거예요?
흑점줄 전갱이라는 생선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음. 와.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일본어로 시마아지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음,
오.
자, 대방어 뱃살입니다. 이거는 간장 쪽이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음, 맛있어.
이렇게 먹어보니까 어때? 맛있지?
음,
다음에 너가 사야겠지?
음,
음.
이사케도 괜찮죠?
네.
네, 맛있지?
부담 없죠?
음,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내 인생 첫 오마카세라는.
나던데?
아, 녹네 녹아.
맛있네. 나도 조금씩 마셔.
왜?
반잔씩 마시는데?
아, 양아치였네 이거.
로드맵을 내일 들어야 되는.
아니, 너 내일 아무것도 안 하잖아. 넌 출근하는데.
뭐 할지 뭐 알아?
내가 봤을 때 넌 아무것도 안 해. 넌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냥 먹는 거야 그냥.
뭐 편집하면은 언제 올라와?
이번 거?
응.
이번 거 다음 주?
다음 주?
어, 이번 주에는 내가 이미 편집해놓은 게 있으니까.
음.
오늘 사케 두 병 먹겠는데? <laughs> 사케 가격이면 각인데?
벌
왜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주 칠 일로 일하는데 이 정도 해야지.
이것도 맛있다.
응. 더 달라고 해? 알겠어. 아, 근데 근래 먹은 음식 중에 가장 만족스러운 음식인 것 같아, 진짜.
응. 새우도 맛있어.
음.
새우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
비싼 거라서 그래. 다 돈이야. 어. 내가 주 오 일 일했어 봐. 먹을 수 있겠니? 내가 주 칠 일 일하니까 먹을 수 있는 거야.
혹시 소라 내장 같은 것도 좋아하세요?
음.
뭐라고 표현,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먹을 수 있어?
돼지 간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약간?
저는 괜찮아요.
그런 그런 거 선호하세요?
어, 네네.
음, 그러면 오케이.
아, 참소라.
참소라예요, 참소라. 네, 요거 소금 해갖고 꼭 드세요.
소금.
음.
와사비는 뭐 굳이 필요 없긴 한데 취향껏.
이미 와사비가 미친 것 같은데?
지금 와사비를 좋아하시는 것
<laughs> 네.
네, 맞아요.
같더라고 아까 드시는 거.
맞아요.
와사비같이 생겨갖고 <laughs> 내가 먹어본 소라 중에 최고인데?
음, 지금 제철이라 또 소라가.
큰일 났네. 통장에 얼마 있니?
네?
통장에 얼마 있니? <laughs>
도미? 도미.
오, 아시네요.
맞죠.
오, 도미도 알아?
음, 나 요즘 완전 빠졌거든.
오. 아, 먹어봤네. 배운 여자네.
내장 맛있다.
어, 맛있죠.
어, 나 소라 내장이 맛있는 거 처음 느껴봤어.
진짜. 나도 처음, 진짜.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내장은 쓰레기였네. <laughs>
도미 좋아하시니까 도미 스시도 한 점 드릴까요?
도미도미.
네.
원래 코스 없는 거긴 한데.
도미도미.
우와.
갑자기 형 엄청 잘생겨 보이지? 어, 원래 잘생겼어.
잘생기셨어.
아유, 감사합니다. 서비스가 많이 필요하구나 오늘. 오케이. 접수.
오케이.
예, 접수.
아, 주변에 괜찮은 사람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
접수.
<laughs> 접수, 나도 접수.
<laughs>
먹고.
아, 나 진짜 사 개월 만에 오늘 술 봉인 해제되네.
음,
이거 짠 한번 할까? 짠. 아,
음,
야, 올해 먹은 이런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 진짜.
이게
인정.
음. 다음 달부터는 혼자 올 테니까 어, 알아서 와. 어. <laughs>
아카미입니다.
아카미가 뭐죠?
참다랑어 등살.
진짜
음.
이건 먹고 먹어야 되지.
어? 아, 먹고? 아, 안주로.
음, 진짜 색깔 예쁘네.
와. 감탄밖에 안 나오는구나.
자, 스미소 아에모노입니다. 음. 밑에 스미소라는 노란색 소스를 위에 재료들을 살짝 묻혀서 드시면 되고요.
음,
어, 참소라 아까 내장 좋아하시니까 내장이랑 참소라 살, 그리고 뭐 아마에비 이렇게 해서 좀 곁들여 드렸습니다.
벌써 한 명 끝.
이렇게 시원해 그릇이.
아, 야.
겁나, 겁나 빨리 먹네.
우리 너무 빠른, <laughs> 빠른가?
나 좀 이따 집에 안 데려다 줄 거야. 어. 나 그냥 집에 갈래. <laughs> 알아서 가. <laughs> 응?
말이 다른데?
집이 어디신데요?
멀리 왔어요.
아, 저 오산,
오산에서 왔어요.
오산? 경기도 오산이요?
네, 네.
진짜 멀리서 왔네.
형이 데려다 주실래요?
내가 오산에 데려다 달라고?
<laughs>
이게 무슨,
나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기다, 야, 내가 데려다 줄게.
어, 오산에 데려다 주는.
무슨, 네.
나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전제 조건이.
응.
와, 되게, 되게 이쁘다, 근데 이거.
기다릴 것 같은데.
엄청 이뻐.
보이나?
그 소스는 이제 된장 베이스로 이제 계란 노른자랑
음,
음.
그리고 원래 식초를 쓰는데 저는 스다치라는 과즙을 써서 예, 약간 상큼하게 예, 과즙을 써서 했어요.
음, 까치? 야,
아니, 내일 일 안 하신다고 너무 드시네, 이분.
이건 좀 너무, 너무한가?
어, 근데 오산이면 인정해줘야 된다.
어?
나 진짜 멀리서 오셨다.
그쵸.
네, 어, 진짜로.
엄청, 엄청 오래 걸렸어요.
음, 한 두 시간 걸릴 텐데 전철 타고 오시면.
두 시간 넘었어요.
어디 걸렸어요?
뭐 두 시간이 넘어.
음,
에이.
전철 잘 타면, 급행 잘 타면 두 시간 안에 딱 찍겠다. 버스 잘 걸리고 이러면 진짜 멀어.
아니,
어, 오늘 잘, 어? 잘 딱 했네. 응? 뭐 다 했어, 너는 그냥.
뭐라는 거야.
취했나? 야, 술 사 개월 안 먹다가 술 먹어봐. 어?
근데 먹는 것도 먹는 건데, 이게,
어? 미성년자일 때, 어, 어떻게 딱 넘어서 술 먹은 그 느낌이야. <laughs>
이게 보는 것도 되게 재밌어.
음.
멋있지 않아?
음. 고양이 이름은 뭐예요?
써있잖아, 레오라고.
레오, 레오.
레오.
관심 좀 가지라고 좀.
아, 네네. 네, 네.
어?
이렇게 혼내요. <laughs> 맨날 혼내.
어? 너 뭐야? 서울에서 산다고 하니까 집 이 근처로 알아봐.
응. 아니야, 일, 이미 알아봤어.
우리 자주 여기 자주 오면 되잖아.
영등포요. 영등포요.
너무 같이 생겨갖고.
무슨 드립이야 그거는?
에?
무슨 드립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드립을
제가 웃어주니까 그냥 <laughs> 아주.
통영산 회수운이에요. 염관 처리하지 않은 은입니다.
음.
앉아.
하나 한잔 한잔 한잔해.
야, 나도 한 잔 주라. 넌 너무 맛, 너무, 너무 맛있게 먹는데 얘네들?
아, 아, 한 잔 드실래요? 네?
한 잔 주라 나도. 너무 맛있게 먹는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도 함께 먹는. <laughs> 아, 우리 모두 화이팅!
용스.
논데 화이팅!
음,
와,
이거 오랜만에 먹는데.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맞아.
음,
와.
음,
야, 내가 알던 성게알이 아니야.
맛이 좀, 좀 다르지 아까 거랑.
예. 네.
음.
이거 마지막인데 이건 그냥 먹어.
우와, 감사합니다.
그냥 줄게.
야호.
나도 같이 먹으면 되니까.
네.
서비스.
입니다.
새우의 우니.
이건 칠레산 우니인데 이 우니는 뒤에 앞에 것들보다 맛이 좀 진한데 또 그 우니 특유의 향이 엄청 진해요.
네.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 제가 배치해서 드린 거예요.
음.
음,
그럼 그러면 한 잔 같이 짠하고, 예.
네, 뭐 뿅스.
뿅스.
아, 내장 먹어야겠다.
와, 엄청 큰데?
이건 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이거 어떡해.
시루 좀 준비해주세요.
음,
음. 안 돼. 사람 입맛에 너무 고급스럽게 맞춰놓네.
딴 데 못 갈 것 같은 느낌이야.
이제 딴 데 가서 이제, 예.
음.
딴 데 가서 초밥 뭐 스시 먹다가 좀, 좀 건질 거 같네 그냥. 아니, 맛으로 홍콩을 보내버리네. 원래 형이 홍콩 보내는 거 특징이거든. 왜? 뭐 생각하는 건데?
음.
아, 은기가 좀 약간 농이 익었네 이제.
예?
나이 좀, 나이 좀 먹었다고 이제 농이 익었네.
<laughs>
스물여덟 됐다. <laughs>
다 형님한테 배운 거 아니겠습니까?
뭐라는 거야? 야, 물어.
떠밀기.
빨리 물어, 빨리.
물어.
시소는 좋아하시나요? 시소? 그 왜 저 깻잎같이 생긴 거 있죠?
아니,
초록색 깻잎같이 생긴 이렇게 조그만한 깻잎,
음,
전 좋아요.
일본 깻잎.
아, 다, 전 다 좋아해요.
네. 음, 먹는 거 안 가려요.
오케이.
거의 뭐 남자 빼고 안 가리잖아.
남자 가려.
그렇죠. 아, 아, 중요한 거지.
아, 남자 남자 가려야죠.
아, 이게 중요한 거지. 예? 예, 중요한 거지.
중요하지. 그치, 어떤 놈일지 모르는데.
네. 어? 와, 맛있다.
아, 너무 재밌는 술안주다.
저번 주에
역시 남의 얘기 듣는 건 재밌어.
또 먹은 게 아버지하고 동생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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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에 찌질한 거는 창피한 게 아니야.
맞아. 그거 뭐 이렇게 그래.
진짜. 형도 사랑해봤다. <laughs>
<laughs> 사랑해, 맞다.
창피한 게 아니야.
응.
알레미 사춘기 아니야?
그쪽을 계속 생각을 하고
문서 가발 아니야?
<laughs> 이게 가발.
있어가지고.
가발 아니야?
아, 죄송한데 아닙니다.
왜 이게 왜 이게 개소리야?
<laughs> 죄송한데 아니네요. 이거는 이거는 뭐죠? 이거는 이거 리얼 아닌 것 같아.
이거는 리얼이지. 이건 리얼이지.
우리네 집 근처에 그게 있어.
응? 나 너보다 머릿결 좋은데?
에.
아니거든요.
벌써 배부르신가 봐.
저요?
네, 거기.
친구가 배부른 것 같은데? 저는 괜찮아요.
야, 그거 먹지 마.
왜?
내 거야.
개똑같은 소리 하네. 개똑같이 생겨갖고. 그치, 레오?
넌 뭐같이 생겼는데.
나?
창피해.
난 개똥만도 못생겼지.
아, 이 친구 다 받아준다. 착하다. 자, 육즙으로 훈연한 민어 뱃살이랑 부레고요.
어우.
민어 부레 드셔보셨나요?
아니요.
내가 뭔지 알아?
어.
뭐야?
그래? 식물 아니야?
식물, 식물.
어, 뭐라고요?
아니야. 식물.
식물?
식물같이 생겨갖고, 씨.
아니야. 불에, 불에.
부레는 그건 부레옥장.
그래는 이제 생선에
아, 불에 옥장 맞아요. 그거, 그거 말하는 줄 알았어.
그거 아니고 부레는 이제 물주머니. 저 예.
아,
예, 생선 안에 물주머니. 얘네가 이제 부력을 조절해가지고 이제 뜰 수, 뜰 수, 가라앉을
하나 먹을까? 응.
아,
수 있는 걸 조절하는 게 부레예요.
넌 참 부레 같은 친구구나.
음. 아, 너도 그렇게 정확히 알, 알지도 못했으면서 뭘 이렇게 아는 척하고 있어.
알았지. 나 설명해줘야 내가 한 거지.
갑자기 지금 과학 시간인데 지금 또.
어, 난 당연히 불역점인 줄 알았지, 당연히.
<laughs>
네, 그래.
아, 부레옥장을 먹나? 오, 도로입니다.
고추가 뭔지 알아?
응?
고추가 뭔지 알아?
넌 뭔데? 뭐, 뭔 줄 아는데?
몰라, 몰라서 물어본 거야. 몰라서 물어본 거야.
너 되게 왜 아는 척하면서 나한테 물어보지 마.
아니, 몰라서 물어본 건데 뭘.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번
그런 물음이 아니었거든?
그 해봤자 몸통 요만하잖아. 살이 꽉 차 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그거 조용히 갖고
아이고.
아이고, 나.
아, 은기한테 욕 한번 하고 싶은데 아유, 샷발 내리든지 해야지.
해가지고 한 마리가 이건 모자라가지고 딴 거 더 시켜 먹고 막.
은기 얘기, 은기 얘기 들어봤으니까 이쪽 얘기도 한번 들어봐요.
너무 한번 얘기해봐.
뭐 재밌는 얘기 좀 한번 해봐요. <laughs>
근데 거기 딴 데 가서 먹으면.
안녕하세요, 팔칠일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구독자 이벤트에 추첨을 하는 날입니다. 자, 총 오십칠 분께서 추첨해 주셨고 이벤트 기간 이외에 추첨을 해주신 분들이 계셨는데, 자, 그분들께서는 아쉽지만 다음 이벤트에 참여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응모해 주신 이 오십칠 분은 일단 제가 닉네임을 한 번씩 불러드릴게요. 감사한 마음에 어, 김성현님, 강동규님, 이범희님, 마리아님, 디에스제이님, 치즈님, 윤정민님, 황호중님, 구에이씨피티구님, 이범희 장애인 일 급 해킹해야지님, 킴와이님, 영핀님, 유준성님, 아쭈님, 배용현님, 장성훈님, 캡틴님, 하하이님, 김영태님, 최호진님, 이현민님, 민유미풀님, 김현승님, 김승범님, 양승환님, 도로이님, 정욱김님, 박민수님, 이민재님, 임주환님, 영인님, 호하루님, 엠엠엘님, 소로롱님, 엠휴고님, 구일 왕두여 나라랑님, 김성환님, 지참치님, 배동진님, 정윤서님, 성대인님, 강수민님, 쥐소울린님, 일상위검님, 감정꾼님, 더블 디엔알 띠롱때롱님, 한남자님, 은별무리님, 에이치알제이님, 이소리님, 무열 박무열님, 박철민님, 이세희님, 해안님, 딩딩딩동님, 영유스님, 제이그린님, 이렇게 총 오십칠 분께서 제가 정해놓은 이벤트 기간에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응모해주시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추첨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네이버 사다리 타기가 최대 스물네 명까지 밖에 안 돼서 오십칠 명이니까 열아홉 명씩 세 팀으로 나눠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진행하는 이 과정을 모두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게 가장 깨끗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열아홉 명씩 세 팀으로 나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번거롭더라도 이게 가장 확실한 것 같아요. 이름을 일일이 다 적어야 되네? 그러면은 맨 위에 계시는 분들부터 성현님, 강동규님, 이범희님, 어, 여기서 잠깐만 열아홉 명씩 해서 제가 둘둘둘 해서 여섯 분을 뽑을게요. 그래야 좀 공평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입력을 하고 사다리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전체 한꺼번에 볼게요. 자, 보시면 치즈님과 치즈님 그리고 황호준님 이렇게 두 분 당첨되셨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아쉽지만 <laughs> 다음 기회에. 자, 그럼 다음 분들 가겠습니다. 열아홉 명. 이번에는 최우진님, 님, 지참치님, 어, 여기까지네요. 자, 이번에도 사다리 타기 길이 전체 결과 보기. 어? 아, 여기구나. 자, 정욱김님 그리고 박민수님 이렇게 두 분 당첨되셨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자, 다음 기회에 열아홉 명하고 배동진님, 정윤님, 님 붙여야 되네. 이렇게 됐고요. 고 사다리 타기 시작. 전체 결과 보겠습니다. 음, 이번엔 감정꾼님 그리고 해안님 이렇게 두 분 당첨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나머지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음, 다음 이벤트가 한 삼백 명 아니면 오백 명으로 하고 있어요. 이게 백 명씩 하다 보니까 네, 제 주머니가 <laughs> 주머니 사정이 나만하지 않아서 미안합니다. 아직 수익이 안 나다 보니까.
자, 방금 추첨을 끝냈는데요. 자, 당첨자분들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치즈님, 황호중 님, 정욱 김 님, 박민수 님, 감정꾼 님, 그리고 해안 님, 이렇게 총 여섯 분 당첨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어, 추첨이 예, 안 되신 분들, 예, 아쉽지만 예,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 이벤트는 언제나 혜자롭게 할 예정이니까요. 다음 기회에도, 어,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당첨되신 분들은 제 영상 밑에 설명란에 보면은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그 이메일 주소에다가 이제 당첨되신 분들 본인의 이름, 닉네임, 주소, <laughs> 전화번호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빨리 가방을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쪼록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And so I cry sometimes when I'm lying in bed just to get it all out what's in my head.